네, 영문법 개념 강의 3단계 3학년 과정이죠. 17번째 시간으로 관계대명사와 비동사가 생략될 수 있는 이런 패턴에 대해서 공부해 봅니다. 자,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이 가능하다. 생략해야 한다가 아니에요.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뭐가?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요. 그냥 하는 게 아니고요. 자, 그 과정 봅니다. 이렇게 관계대명사가 나와 있고 그 뒤에 비동사가 나와 있는 이 경우는요. 이 뒤에 현재 분사 ing나 과거 분사 pp 또는 ed, en이죠. 형태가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가 올 경우에 생략할 수 있다. 뭘요? 얘가 아니고요. 이 전체 덩어리예요. 요 전체 덩어리. 현재 분사는 능동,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고 과거 분사는 수동, 완료의 의미를 나타낸다. 여기서 이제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야, 지금 이게. 요게 지금 현대 전통 문법이 갖고 있는 맹점이야. 우리 학생들. 현재 분사는 능동 진행의 의미를 갖고 있고 과거 분사는 수동 완료의 의미를 나타낸다. 능동까지는 알고 있고 진행도 알겠는데 그래서 수동 완료 이렇게 하니까 좀 어렵죠. 이 부분 조금 해석하는 방법인데요. 요거는 조금 다뤄볼게요. 그 전에 이 앞에 앞에 시간에서 관계대명사, 관계사의 패턴 문장 구조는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십시다. 명사 뒤에 반드시 암기하고 있으셔야 돼. 명사 뒤에 that, who, which가 나오면 바로 거기서부터 V1 첫 번째 나온 동사를 찾고 두 번째 나온 동사 V2를 찾은 다음에 V2 앞에서 끊어요. 이렇게 괄호를 치세요. 그래가지고 V1 하는 앞명사, V1 하는 앞명사, 얘가 선행사잖아요. 이렇게 해석한다고 그랬어요. 이때 that, who, which는 해석하지 않습니다. 얘가 주격인지 목적격인지 중요하지 않아. 중요하지 않아. 자, 이게 관계대명사 해석 기법이었어요. 자, 이번에 공부하려고 하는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 부분은요. 똑같은, 얘와 똑같은 구조인데, 예, 보세요. 명사 뒤에 that, who, which가 나오고, 그때 이 뒤에 바로 비동사가 나오고요. 또 다른 동사 to가 나와요. 역시 마찬가지로 그 앞에서 끄는 다음에 보시는데, 이때 관계대명사 that, who, which 뒤에 나와 있는 이 비동사가 여기에 해당되어 있는 V1에 해당되는 거야. 얘가 V1인 거야. 그리고 바로 그 뒤에 또 ing 현재 분사와 ed, en 과거 분사, 우리가 pp라고 배우죠. 이런 패턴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야. 다시 왼편으로 넘어가 보면 이와 똑같은 구조에서 이 V1 뒤에 ing와 과거 분사 ed, en이 얘가 있는 경우에요. 이런 경우. 요거예요. 다시 한번 표를 좀 볼게요. 자, 이런 구조인데요.
요 부분을 생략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예, 생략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표를 놓고 보면 순서를 볼게요. 선행사에 해당되는 명사가 있고 그 뒤에 주격 관계대명사 who, which, that 등이 나와 있고 플러스 be동사 am, are, is 정도가 올 수 있잖아요. 과거형이면 was 또는 were 정도가 올 수 있는데, 예, 그 뒤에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있고 V2에 해당되는, 왜? 얘가 V1이니까 두 번째 동사가 있을 때 요 부분을 통째로 생략한 경우입니다. 자, 이 경우인데 생략할 수 있어. 여기까지는 알겠어. 그런데 다시 한번 위에 볼까요? 현재 분사는 능동 진행의 의미를 갖고 과거 분사는 수동 완료의 의미를 나타낸다. 요거 좀 우리 모르는 거잖아요. 이건 뭐다? 해석 방법이다. 이렇게. 여기까지는 생략할 수 있다고 쳐요. 그러면 이제는 해석해야 되잖아요. 자, 이제 해석 봅시다. 첫 번째, 현재 분사가 이렇게 있는 경우에는 1번, 이 부분 어떻게 해석하느냐? 예, 능동의 의미가 있었으니까 뭐뭐 하는 하면 돼. 뭐뭐 하는 앞명사, 선행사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현재 분사는 뭐뭐 하는 앞명사. 그럼 과거 분사는요? 예, 수동 완료의 의미가 있다고 했으니까 예, 뭐뭐 된진 앞명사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 된진 앞명사. 요거를 잘 기억해 주십시오. 요 부분 해석하는 방법. 요 말을 지금 여기 있는 이 말을 암기하는 것도 좋은데요. 글쎄, 이게 더 중요하겠어요. 이게 더. 현재 분사는 뭐뭐하는 앞명사, 과거 분사는 된진 앞명사. 이렇게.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는 통째로 생략한다. 이 부분 되시겠죠? 예. 자, 그러면 위에 있는 두 개의 문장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비교해 보세요. Many people, people이 명사죠. 명사 뒤에 관계대명사 who 나왔어. 가로치겠지. be동사 나왔네. 얘가 V1, V2 있어 없어? 없단 말이에요. 얘 동사 아니에요. 얘는 분사로서 형용사의 의미가 있어. 그러니까 V2가 없으니까 이 구두점에서 끝내야 되겠지. 그리고 얘는 해석하지 않잖아요. 뭐뭐 하는 앞명사니까 어떻게 해석해야 돼? 그를 보고 있었던 사람들. 이렇게 해석하죠. 자, 이 문장과 이 문장을 비교해 보세요. 명사 뒤에 ing만 있고 나와 있는 수식어구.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예, 명사 뒤에 ing 나왔잖아. 지금 이게 뭐였다? 이 부분이 생략돼 있다. 예, 끊어보면 그를 보고 있는 사람들. 여러분, 의미가 달라요? 똑같아요. 똑같아. 아, 그래서 이것을 아주 어려운 말로 이 부분 주격 관계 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되어 있는 이 구문은요, 분사가 바로 뒤에 붙어 있는데, 자, 스텝 27번 27강의 분사의 후위 수식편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분사의 후위 수식 부분과 똑같다 보시면 돼요. 그럼 이걸 어떻게 우리가 암기한다? 무작정 암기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기본 패턴을 암기한 뒤에 많은 단체, 짧은 문장 있죠? 많은 단문을 해석해 보는 겁니다. 아시죠? 자, 한번 보십시다. He ate many tomatoes in front of many people. 딱 끊어볼게요. 그는 먹었던 많은 토마토를 여러 사람들 앞에서. 어떤 사람들? 그를 바라보고 있던 많은 사람들. 되죠? 똑같습니다. 밑에. 그는 먹었던 많은 토마토를 여러 사람들 앞에서. 어떤 사람들? 자기를 바라보고 있는 많은 사람들. 똑같은 구문이라고요. 되죠? 자, 이 부분. 관계대명사 주격 플러스 be동사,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에 이 부분은 통째로 생략할 수 있다. 그러면서 명사 뒤에 있는 ing는 뭐뭐하는 앞명사, 알겠죠? 뭐뭐하는 앞명사. 명사 뒤에 과거분사가 있으면 뭐뭐 된, 진, 앞명사. 이렇게 해석한다는 것. 이 부분 암기하시고 입으로 암기하시고 예, 지도 선생님께 확인 맡으신 뒤에 practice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필기 다 되셨나요? 필기 확인하시고 넘어갑니다. 중3 미래엔 제3과에 나와 있는 예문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Some scientists have used this characteristic of spinach to find bombs hidden in the ground. 예. 몇몇 과학자들은 현재 완료의 의미 없고 얘만 과거처럼 해석하면 돼. 몇몇 과학자들은 사용했다. 무엇을? 이러한 characteristic을. 무엇의? Spinach의. 어이구, 우리를 힘들게 하는 단어들이죠. 예. Spinach는 뽀빠이가 좋아하는 시금치, characteristic은 특성이란 뜻입니다. 자, 시금치의 이러한 특성을 몇몇 과학자들은 사용했다. 뭐 하는데에, 뭐 하기 위해, 예, 찾기 위해, 무엇을요? 폭탄들을 찾기 위해 시금치의 이러한 특성을 사용했다. 자, 여기까지는 된다고 쳐요. 된다고 쳐. 폭탄은 명사의 동사야? 명사잖아요. 명사 뒤에 hide, hid, hidden, 과거 분사 hidden이 나왔네. 자, in the ground 전명구가 있고, 자, 땅 속에 뭐해진 폭탄? 네, 숨겨진 폭탄. 이렇게 보시면 돼. 선생님, 그럼 이 사이에는 뭐가 생략되어 있나요? 그게 뭐가 중요해? WH 들어가는 that이나 which 등이 생략되어 있겠지. 그래서 be동사는 뭘 써야 돼요? 아, 그게 뭐가 중요해? <laughs> be동사 뭔가가 생략되어 있겠지. 예. 요 형태 여러분들에게 막 이걸 보여주지는 않아요. 그냥 이렇게 나와버린다고. 명사 뒤에 과거분사 된진.
이렇게 해석하세요. 자, 두 번째 볼게요. 또 이러한 유형이 자주 나오는 게 오형식 호칭 예문의 동사들인데 과거분사인데요. Named 또는 called 이렇게 쓸 수 있어. A man named Robert Johnson wanted to prove that tomatoes were safe to eat. 아휴, 보십시오. A man, 명사 뒤에 한 사람이 이름 지었다 로버트 존슨이라고, 응? 그럼 뒤에 동사 또 있는데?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예, who was가 생략되어 있는 관계사 구문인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면 돼? 로버트 존슨이라고 이름 지어진 한 사람이 이렇게 나온 거야. 이게 전체 문장의 주어가 되고 얘가 본동사가 되는 거지. 원했다 prove 하기를. 자, prove 중3 때까지는 친숙한 단어죠. 입증하다, 증명하다예요. 자, 로버트 존슨이라고 이름 지어진 한 사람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증명하고 싶어 했다. 뭐라는 걸 증명하고 싶어 했어요? 명사절 접속사잖아요. 자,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옵니다. 토마토가 안전하다라는 것을 입증하고 싶어 했다. 됐죠? 일반 형용사니까 뒤에 붙은 to 부정사의 to는 뭐뭐하기에로 해석해야 되지. 먹기에 안전하다는 것을. 그렇게. <laughs> 핵심 문법은 지금 이 부분이 아니고요. 요거죠. 로버트 존슨이라고 이름 지어진 사람. 됐나요? 3번. He's the boy throwing a big ball. 명사 뒤에 ing 나왔네. 그는 소년이다. 어떤 소년? 큰 공을 던지고 있는 소년. 큰 공을 던지고 있는 소년. 그럼 되겠죠. 자, 4번. She's erasing the scores written on the board. 그는 erase 하고 있다. 동사 erase는 명사로서 지우개인데 동사로는 지우다죠. 그래서 동사에 붙은 ing예요. 그녀가 지우고 있다. score, 점수들을. 과거분사죠. Write, wrote, written. 자, 칠판에, 보드판에 쓰여진 점수를 지우고 있다. 되나요? 얘는 된진, 수동의미죠. 자, 5번. She's the woman wearing a red shirt. 그녀는 여성이다. 뭐하고 있는? 붉은색 셔츠를 입고 있는 여성이다. 이렇게 묘사할 때 쓰입니다. 현재 분사 ing는 뭐뭐 하는 이렇게 해석하고요. 과거 분사는 뭐뭐 된진 이런 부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할만하시죠? 아, 외우시고 하셔야 돼. 처음부터 하시면 안 되고. 여기 뭐가 생략되어 있다? 뭐 that is, who is, which is 이런 게 생략되어 있겠지. 예. 별로 중요하진 않아. 예. 중학교 때까지만 이러고요. 고등부부터 넘어가게 되면 이런 것들이 가미되어 있는 엄청나게 긴 문장, 150단어 이상으로 된 그런 지문을 읽고, 예, 필자가 전하는 메시지, 그 내용을 읽고 문제를 맞춰야 되는 거기 때문에 뭐 that be가 생략되어 있나요? 주격관계대명사 be동사 생략되어 있나요? 뭐가 생략되어 있나요? 뭐 생략된 게 뭐죠? 이걸 찾을 필요는 없어요. 없어요. 예. <laughs> 너무 없는 건 아니야. 예, 내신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는 또 그것도 찾아야 돼요. 자, 그럼 여러분 미래엔 교과서에서 또 이런 것들이 연습 문제 수록되어 있어요. 보실까요? This is a person wearing glasses. Is it 인지? 자, 이 사람은 사람이다. 이쪽은 이것은 사람이다 해도 돼요. 뭐 사진이나 뭐가 있겠지. 예. 어떤 사람이냐 하면 안경을 쓰고 있는 사람. 자, 그 사람이 은진이? 아니야. 그 사람은 그것은 누군 어떤 사람이다. 어떤 사람? 명사죠. Drinking water right now. 지금 물을 마시고 있는 사람이야. 민지야. 그래, 맞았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This is a thing placed on the wall. 이것은 물건이다. 어떤 물건? 하하, place가 명사로는 장소인데 동사로는 물건을 놓다, 두다예요. On the wall, 벽에 놓여진 물건이다. 벽에 놓여지려면 붙여져야 되죠. 벽에 부착된 것이야. 것. Is it the mirror? 그건 거울인가요? No, 아니야. 그것은 is something showing you the time. 얘는 사형식 동사야. 얘가 간접 목적어, 얘가 직접 목적어. 너에게 시간을 보여주는 어떤 것이야. Well, is it the clock? 그건 시계니? 맞았어가 되겠습니다. 되죠? 3번. This is a person speaking loudly now. 자, 이쪽은 이 사람은 사람이다. 끊어요. 뭐 하고 있는 사람? 지금 크게 말하고 있는 사람이야. Is it Ino? 그건 이노이니? 아니. It is someone writing something on her notebook. 그녀의 공책에 뭔가를 쓰고 있는 어떤 사람이야. Well, is it Mina? 미나니? Yes, you got it. 맞아. 예. 이렇게 지금 우리가 공부했던 것은요, 중학교 3학년 과정에서 명사 뒤에 that을 포함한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통째로 생략되어지는 이런 과정을 보시고요. 이 뒤에 현재 분사가 있을 때는 뭐뭐 하는 앞명사, 이 뒤에 과거 분사 pp가 있을 때는 뭐뭐 된진 앞명사. 이 부분을 연습했는데요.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이 부분, 이 뒤에는요, 분사만 오는 게 아니에요. 형용사도 올 수 있고요. 전명구, 전치사 있죠? 전명구도 바로 붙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기초 기본인 이 부분을 잘 연습하시고 뒤에 나중에 언제가 나오겠죠. 요 부분도 붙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잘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되셨죠? 네, 지금 여기까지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 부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열공하시고요. 여러분 시험 성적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열공!